여러분, 오늘 우리가 같이 나눌 그 말씀의 제목이 사랑하는 누이야 함께 가자. 참으로 우리가 많은 부부 생활과 그리고 가정 생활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우리가 더 강조하지 않아도 너무나 우리 삶 속에서 느껴진지 압니다. 사실 우리가 교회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아름다운 그러한 가정생활과 그 속에서 임원으로서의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녀와 부모의 관계가 아름답게 이루어져야지만 우리가 행복하고 그런 행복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가 더욱더 확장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혹시 왜 다윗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마음에 합한 자다라고 생각하신지 혹시 생각해 보셨습니까? 영어로 보면 after my heart, 내 마음을 그대로 따라와 주는 자다. 우리 한국말이 더 아름답고 귀한 말로 성경이 번역됐다고 생각하는데, 한마디로 내가 내 마음을 그대로 알아주고 이해해주는 자다 라고 하나님이 다윗을 얘기하셨지 않습니까? 근데 왜 하나님께서 다윗 같다 그러셨을까? 다윗을 보고 마음에 합하다 그러셨을까? 여러분, 다윗은 말입니다. 성경에서 유일하게 첫 번째로 하나님한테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한 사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하나님한테 이름도 못 부르고 하나님이라는 말조차도 제대로 못했던 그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은 정말 외로운 분인지 모릅니다. 사랑을 간구했던 그분한테 인간 하나님이 만드셔서 교제하기를 원했던 사람이 나타나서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하나님 앞에서 사랑을 고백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놀라운 고백일까?
다윗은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로 자신의 삶을 바꿀 수 있었습니다. 이것이 사랑한다는 말이 가진 놀라운 힘입니다. 이희돈 장로님은 이처럼 사랑이 믿음의 사람들이 가는 길을 바꿀 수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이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바꿀 수 있습니다.
저도 사랑에 빠진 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아내한테 제가 빠졌는데, 사랑에 빠지고 나니까 사랑하면 떠난다 이 말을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저희 아내가 다른 어떤 사람에서 처음에 저를 만났을 때 잘 못 배우고 또 가정도 어렵고 이러한 일들에 대해서 전혀 저는 부끄러워하지 않고 자랑합니다. 왜냐하면은 세상에 사랑하지 못할, 주님 안에서 사랑하지 못할 사랑은 없습니다. 그런데 그 아내가 저를 위한다고 두 사람의 사랑이 안 되기 때문에 떠나겠다고 하고 미국으로 가게 됐습니다. 저는 이제 미국 이제 혼자 유럽에 남고, 사랑과 공부도 사실 하나입니다.
제가 그 유럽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바로 공부를 위해서 미국에 가려고 그랬던 것이 아니고 사랑 찾아 삼만리처럼 우리 하나님을 찾아가고 싶었습니다. 사랑을 고백하고 싶었어요. 기도를 하다가 느끼는데 탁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미국에 가자. 하나님이 보내면 못 보낼 이유가 뭐가 있는가? 그래서 제가 미국 대사관을 찾아갔습니다. 유럽에 있는. 제가 뭘 썼냐면 이런 글을 하나 썼습니다. 내가 미국을 가야 할 이유 10가지입니다. 그 중에 하나 1번 사랑을 찾아서. 그 다음에 10가지를 쭉 썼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미국 대사관에 가가지고 제가 여권하고 그 다음에 그 내가 미국 가야 할 10가지 이유를 붙여서 냈습니다. 그랬더니 저를 이렇게 보더니 그 담당 여직원이 서류 그러더라고요. 서류 여기 있다. 그랬더니 이건 서류가 아니고 서류를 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지금 한국 사람도 아닌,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유럽만 하기 때문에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받아두시오. 받아두고 그리고 너희 거기서 해서 나한테 우선 접수증이라도 주고 어떤 해보기나 하자 그랬더니 못 받는데요. 한참 승강을 하더니 내가 기가 막힌지 다음 사람이 기다리고 그러니까 제 거를 그냥 옆에다 놓고 나서 서 있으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또 뒤에가 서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때 당시 유럽에도 인터뷰를 해야지만 미국에 들어갈 수 있어요. 2주 동안에 그 인터뷰를 해야지만 들어가죠. 거기도 그 당시에도 한 50%의 인터뷰에 당락이 갈리더라고요. 50% 되고 50% 안 되고 굉장히 미국 들어가기가 그때 어려웠었습니다. 근데 제가 사람들이 막 바쁘면서 이렇게 보니까 내가 그 창문 안으로 넣었던 제 여권하고 그 10가지 가야 할 이유, 그게 이렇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거 잊어버리면 안 되는데, 전 또 그거 잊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여권 없으면 제가 어떻게 합니까? 줄 때는 또 믿음 좋게 줬는데 가져올 생각하니까 겁이 나더라고요. 저걸 돌려받아야 되는데. 밖에 나가서 그래도 기도는 열심히 하죠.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그랬더니 한 3시간 후인가? 저도 이제는 뭐 안 되니까 내 여권이나 찾아가야 되겠다 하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까 그 여직원은 없어지고 왜 큰 아마 그 영사죠. 영사가 딱 서면서 저를 이렇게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 겁먹었습니다. 미국 대사관을 우습게 보고 오라 그러는 이렇게 네 걸 넣지 않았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랬더니 저한테 이거 네 여권이냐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 거다 그랬더니 저를 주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안 되겠죠. 제 걸 열어봤는데 여러분, 그 안에 딱 비자가 찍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황당하죠. 그러니까 하나님 일은요, 기도해놓고 제가 황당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laughs> 놀라운 일입니다. 기도할 때는 믿음으로 하는데 기도 응답 받을 때 굉장히 황당합니다. 정말 이게 정말 하나님, 정말 맞습니까 하나님? 이런 봤는데요. 그 비자가 딱 찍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질문을 하는 겁니다. 이거를 어떻게 줬냐 그랬더니 그 10가지 이유를 보면서 이분이 영사인데 크리스찬인 거예요. 그래서 저쪽 여직원이 가져왔는데 이 웬 이상한 놈이 이걸 냈는데 하고서 했는데 그 사람은 그걸 딱 보는 순간에 10가지 이유에 하나님께서 감명을 주신 거죠.
도장을 찍어주실 거예요.
운 좋게 미국 비자를 받은 장로님, 미국에 갈 돈은 전혀 없었습니다. 영사가 써준 추천서만 달랑 들고 어느 항공사를 찾아갑니다. 가진 돈을 탈탈 털어도 채 400불이 안 돼서 저가 항공편조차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항공사 직원에게 다시 추천을 받아서 원양어선을 타려는 사람들이 모인 허름한 비행기를 타게 됩니다. 장로님은 뉴욕행 비행기 안에서 창문에 손을 대고 세계무역센터를 향해 안수기도를 올립니다.
저는 아무튼 뭐 미국 생활이 그렇게 해서 시작되고 사랑 얘기도 거기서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젊은 친구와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이 우리 세상을 우리 손 안에 두셨습니다. 우리의 기도의 손 안에, 세상이 너희 손 안에 있다는 겁니다. 세상이 내 기도를 통해서 움직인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부르짖는 그 기도를 통해서 세계가 움직인다. 근데 뉴욕에 딱 들어왔는데 사랑 찾아 3만이 왔는데 돈이 어디 있습니까?
사랑 찾아 뉴욕에 간 장로님. 돈이 없어서 숙소에서도 쫓겨나고 갈 곳이 없습니다. 장로님은 호텔 앞에서 장사를 하기로 합니다. 입고 있던 내의까지 팔아서 겨우 몇 푼 돈을 마련할 수 있었습니다. 그 돈으로 편도 티켓을 끊어 LA로 갑니다. 만날 사람이 아무도 없는 공항에 도착했고 정말 마지막으로 남은 동전 몇 개를 공중전화에 모두 털어넣습니다. 그렇게 기적적으로 친구가 소개해준 선교사와 연락이 닿습니다. 장로님은 이렇게 미국 생활을 시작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지금의 아내와 재회하게 된 것입니다. 장로님은 이것이 하나님이 일으킨 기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사람이 무엇을 위해 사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 세상적으로 이게 높아졌다 그러고 하나님의 얘기를 한다면 우리는 세상의 판단과 전혀 다를 바가 없는 겁니다. 무엇을 위해서 현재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저는 단호하게 얘기 드릴 수 있는 것은 우리 아이가 나를 필요로 하고 우리 교회가 나를 필요로 하고 우리 아내가 나를 필요할 때 나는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성공, 내가 그래서 거기에 얽매는 성공이라면, 내가 아내가 내가 있어줘야 할 시간에 내가 없어줄 성공이라면 못 먹고 같이 있는 것이 낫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같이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이유인 것입니다. 저는 부끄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하나님 안에서 어떻게 살아가냐가 중요한 것이지, 세상이 나를 해서 저런 어떤 위치를 갖고 돈을 가졌는데 뭐 하냐, 이건 전혀 중요한 얘기가 아닙니다. 저는 성공을 못할 이유를 다 갖고 있는 사람입니다. 첫째, 성공 못하는 이유는요, 저는 6시만 되면 집으로 가버립니다.
다른 사람하고 식사를 안 합니다. 성공 못할 요인의 가장 중요한 거. 지금이야 제 위치가 되니까 저를 따라주지만 저 엄청 힘들었습니다. 왜냐? 쟤는 어떻게 모임에서 식사만 하자면 집에 가버린다. 중요한 사람이 있다고 그러고 가버리는 거예요. 누굽니까? 저는 지금까지 저희 아내하고만 꼭 식사합니다. 왜 식사하지 않을까? 식사하면서 부부간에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 대화가 바로 사랑의 시작이 됩니다. 내 사랑하는 누이야 함께 가자. 식사를 안 하고 가서 아내하고 같이 앉아있는 시간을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또 하나의 우리의 행복이고 아이들하고 같이 앉을 수 있는 것. 하나님한테서 하나님의 성공을 만한 모든 거에 자기 가정에 투자하셔. 저는 하나에 대해서 확실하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다 제 일에 대해서 아무것도 아니라 그래도 만약에 제 그 아내와 저 아이들이 제 인생의 마지막 순간에 박수 쳐줄 수 있다면 그래서 성공한 아버지입니다. 내 사랑하는 아이들이 나를 같이 살아왔던 내 아내가 박수 쳐줄 수 있다면 그 삶 속에서 우리 부군들의 삶은 성공하실 거예요. 우리 삶은 세상적으로 좀 찌들을 수 있고 힘들 수 있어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아빠들 힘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축복하시고 박수 쳐주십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마음을 단단히 하시는 거죠. 가족에 대해서 생명을 걸고 사랑하자는 거죠.
어느 해 9월 11일 세계무역센터에서 장로님이 주재한 회의가 열릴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전날 밤 장로님의 아내는 어딘지 이상했습니다. 몹시 불안해했고 왠지 떨리는 마음을 진정시킬 수 없었습니다. 장로님은 커피가 원인일 거라고 생각해서 아내에게 커피를 마시지 말라고 조언합니다. 당일 아침, 원래 습관적으로 아침에 커피를 마시던 장로님은 어제 있었던 일을 생각하며 커피를 마시지 않고 집에서 나옵니다. 장로님은 공항에서 커피를 마시려고 했습니다. 카페에서 줄을 기다리는데 장로님이 선 그 줄에 하필 그날 처음 나온 직원이 있었고 그는 커피를 전혀 만들 줄 몰랐습니다. 그가 만들 줄 아는 게 딸기 주스뿐이라 장로님은 차가운 딸기 주스를 마시게 됩니다. 이윽고 배탈이 납니다.
비행기에서 멀쩡했던 배가 뒤틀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는 그때부터 그전에도 한 십몇 년 동안 다녔었는데 한 번도 정말 화장실을 간 적이 없는데 제가 거기서 25분인가 30분 그 바쁜 공항에서 화장실 들어가서 앉아있으면서 하나님 앞에 이랬습니다. 세상에 배탈 날 일이 없어서 꼭 이때입니까?
그러고서 차를 타고 이제 이렇게 허드슨땅을 하고선 하는데 속으로 화가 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 너무하시지. 왜 이때 배가 아파가지고. 그런데 이렇게 늦어가지고 들어가는데 저쪽 무역센터를 이렇게 보는데 무역센터 쪽에서 조그만, 정말 조그만 연기가 이렇게 뽕 나고 있어요. 근데 순간 그때, 그러니까 제가 들어오는데 두 번째 비행기가 머리로 날아오는 거예요. 웅 소리가 나더니 머리 보다 보니까 비행기가 제 눈앞으로 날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저게 그대로 부딪히구나 생각했어요. 근데 나중에 뭐 알지만 비가 오더니 이렇게 틀면서 위로 올라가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내려오는 줄 알았어요. 복합영어로 나오더라고요. 유언이. 뭐냐면 저기 여보 한국말, 그 다음에 안녕 바이, 여보 바이. 그래서 내가 엄청 후회했습니다. 앞으로 유언할 때는 미리 오 하나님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이 해야 되는데 세상에 여보 바이가 뭡니까? 세상에 창피하게 오 주님 내 영혼을 받아주시옵소서 해야 되는데 이게 안 나오더라고요.
연쇄적인 우연이 겹쳐 9.11 테러에서 생존하게 된 장로님. 장로님은 이것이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날의 죽음과 생존 모두 하나님의 은혜라고 말씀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축복은 혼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왜 축복하시냐? 다른 사람을 축복하기 위해서 축복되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교회와 여러분의 이웃과 여러분의 민족과 국가가 복을 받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의 하나님의 역할이죠. 아침에 제가 내려온 통에 회의가 취소된 통에 105층에 있던 무역협회장들 다 내려온 15명이 내려올 때 다 살았습니다. 자기 생명을 살렸습니다. 중요한 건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되게 하신 것은 우리를 살리는 것보다도 우리를 통해서 다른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저도 우리 아내의 그 넓이스라는 걸 통해서도 남편을 위해서 기도했던 아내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내를 통해서 결론적으로 제 생명도 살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은 가끔 불편함으로 다가온다. 우리가 생각할 때 하나님 왜 이렇게 하십니까? 꼭 이렇게 하셔야 되겠습니까? 꼭 이 순간에 왜 이렇게 하나님 나한테 안 하시는 겁니까? 그렇게 다가올 수 있다. 그것은 하나님의 섭리로서 우리에게 유익을 준다. 여러분 삶 속에서 가끔 어렵고 힘들 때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우리가 그냥 한 기도도 잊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내가 기도해놓고 내가 잊어버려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우리 같은 모든 믿는 사람들에게 사랑하는 아이들아, 우리가 같이 가자. 그 길을 같이 간다면 여러분의 가정과 교회가 아름답게 이루어질 것입니다.